2026년 2월 4일 수요일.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시키는 간청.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열왕기상 1장 17절 말씀. 본문. 열왕기상 1장 15절에서 21절 말씀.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들었더라. 밧세바가 몸을 굽혀 왕께 절하니 왕이 이르되 어찌 됨이냐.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그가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지를 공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 주 왕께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나와 내 아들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들이 예고 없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 직면하여 누군가의 도움을 간절히 요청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성경 속 밧세바의 심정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아도니야가 왕위에 오르게 되면 이제 자신의 아들 솔로몬과 함께 정치적 음모에 휘말려 장래를 예측할 수 없는 위태로운 상황에 놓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절박한 상황에 부딪힌 밧세바는 나단 선지자의 지혜로운 권고를 받아들여 다윗 왕을 찾아가 애절한 마음으로 간청하게 됩니다. 16절을 보면 밧세바는 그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고 공손한 태도로 다윗 왕께 몸을 굽혀 절하며 간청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다윗 왕이 하나님 앞에서 맹세했던 솔로몬의 왕위 계승에 대한 서원을 상기시켰습니다. 백성의 복락과 불행은 다윗 왕이 하나님께 대한 약속을 이행하는 데 달려 있으며 백성들이 이 막중한 책임을 주시하고 있음을 기력이 쇠한 다윗 왕에게 일깨워 자신의 책무를 올바로 수행하도록 도왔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약속한 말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만약 언약을 맺었거나 맹세로 약속한 일이 있다면 우리는 이미 그 말에 매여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 앞에서든 하나님 앞에서든 우리가 서약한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 누구를 막론하고 반드시 실행할 의무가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약속의 의무를 잊은 자가 있다면 그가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을지라도 그에게 마땅히 기억하게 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밧세바의 경우가 바로 이러한 상황이었으며 그녀는 잊어서는 안 될 왕의 서약을 기억하게 함으로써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우리 또한 긴박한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떠올리며 진지한 마음으로 간청드릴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며 우리의 주변 상황 또한 하나님의 섭리대로 다시금 흘러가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눔 질문. 어려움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어떻게 믿고 붙잡을 수 있을까요?